씨 뿌리는 비유 잘 알죠? 두 가지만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비유는 꼭 그런 게 아닙니다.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 세상에 있는 것들 중에서 그걸 들어서 진리를 설명하는 거예요. 근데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씨를 뿌리는데 세, 네 종류의 밭이 있다. 길가의 밭, 돌짝밭, 가시밭, 그리고 좋은 땅, 그렇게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좋은 땅만 백 배 결실을 한다. 어떤 뭐 조금 안, 농부가 게으르면 육십 배, 농부가 더 시원찮으면 삼십 배가 되지만 그래도 열매가 많이 달린다 그랬습니다. 그 말씀을 하신 다음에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팔 절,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나서 백 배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아니, 무리가 모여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는데 귀가 없어요? 들을 귀가 없다 이거예요. 제가 만약에 러시아어로 설교했다 그러면 못 알아듣잖아요. 그런 언어적인 게 아니고 이거는 마음에 들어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하셨는데 들을 귀가 없어서 못 듣는다. 그래서 예수님 제자들이 물었더니 제자들에게 또 자세하게 설명해 줬어요. 그 다음 설명이 쭉 나옵니다. 그거 다 생략하고 좋은 땅에 있다는 거 십오 절 보겠습니다. 좋은 땅에 있다는 말이 뭐냐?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자, 들을 귀가 열려야, 들을 귀가 있어야 십오 절이 들립니다. 다시 볼게요. 십오 절 여러분 들립니까? 좋은 땅에 있다는 게 뭐냐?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백 번 읽어도 못 들을 거예요. 안 들릴 거예요. 저기 보세요. 설명할게요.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밭은 우리의 마음밭이라 그랬습니다. 우리 마음에 돌짝밭과 같이 단단한 게 있으면 세상에 지식이 꽉 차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안 들리는 거예요. 좋은 땅이 돼야 좋은 씨가 백 배 결실을 한다고 말이에요. 그러면 좋은 땅이 어떤 땅이냐? 좋은 땅이 어떤 땅이에요? 착한 마음? 좋은 마음? 여기에 에, 이게 오늘 우리들이 성경 말씀을 공부하고 성경을 듣는다고 하면서도 에, 아주 세밀하게 다 써 있는데도 그게 눈에 안 들어오고 그냥 넘어갔다는 말이에요. 지금 이 시간 잘 들어야 돼요. 좋은 땅이 되면 어떻게 해요? 말씀이 들어오는 곳마다 다 결실하는 거예요. 복 받으리라 아멘하면 그냥 복을 받는 거예요. 병이 나으리라 그러면 낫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그냥 못 믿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못 믿느냐 하는 것이에요. 십오 절 다시 보겠습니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그럼 착한 마음이 뭐예요? 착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다고 그랬죠.
이게 문제가 된 우리말 성경 번역인데, 그러니까 제가 아, 이렇게 목회를 오래 하고 또 성령의 이끌림을 받으면서 설교 준비하면서 이렇게 깨닫는 말씀을 아주 쉽게 가르쳐 드릴 테니까 여러분 다 자, 좋은 착하고 좋은 마음이어서 예, 좋은 땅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한번 시원찮은데 그렇게 되게, 되게 싫은가 봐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 말씀 제가 딱 아주 간단하게 써 있는데 못, 이게 안 들려서 못 들은 거예요. 어, 물어보십시다. 그 아들, 딸들 이렇게 키우면서 엄마 아빠가 아 착하지 그럴 때 어떤 데 착하지 그럽니까? 동네 아저씨 말고 엄마 아빠가 아이들 키울 적에 착하지 할 때에 어떤 데 착하다고 그래요? 엄마 말 잘 들으면 착하고 안 들으면은 안 착한 거예요. 이해가 갑니까? 누구든지 그래요. 아내가 남편 보고 욕하는 이유가 다 뭐라 그러면은 저놈의 남편은 남의 말은 잘 듣는데 아내 말 안 듣는다 이거예요. 아내 말 잘 들으면 착한 남편이에요. 마나님도 마찬가지예요. 남편 말 잘 들으면 착한 아내예요. 어떤 게 착한 거예요? 말 잘 들으면, 따라합시다. 말 잘 들으면. 누구 말이냐 이거예요. 하나님 말을 잘 들으면 하나님이 착하다고 하는 거고, 엄마가 자식이 엄마 말 잘 들으면은 엄마가 착하다고 하는 거예요. 거지가 목사님 나한테 한 번 주세요 그랬어요. 안 주면은 저게 목사야? 나쁜 놈 그럽니다. 근데 내가 만 원 줬어요. 어이구 좋으신 분, 착한 분 그럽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말을 잘 들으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신 거예요. 어떤 땅이 좋은 땅이냐, 어떤 게 착한 땅이냐, 어떤 게 옥토냐, 어떤 게 가시밭이냐, 이게 따질 거 없어요. 이 마지막 구절만 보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보세요. 착한 마음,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여기 듣는 건 귓구멍으로 듣는 게 아니에요. 왼쪽 귀나 오른쪽 귀 듣는 게 아니에요. 예, 이 히브리어나 헬라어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원문을 봐야 되는데 예를 들겠습니다. 성경에 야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안다는 말이에요. 채연인가? 남자 알아요? 알긴 뭘 알아. 얼굴 보니까 <laughs> 요즘에는 남자애들 분간 안 되지요. 술집 가봐서요. 게이바 가보세요. 몰라요. 이 성경에서 말한다는 신기하, 신, 에, 헬라어나 히브리어나 안다는 말은 경험적으로 남자와 결혼해서 자보고 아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경험적으로 확실하게 아는, 아는 걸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듣고라는 말은 귓구멍으로 듣는 게 아니고 어떤 듣는 거냐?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듣고 순종하는 데까지 이어지는 들음이에요. 마치 베드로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으나 한 마리도 잡지 못했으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했더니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다. 이 순종을 말합니다. 순종까지 이어진 자세를 가진 걸 말합니다. 왜 구원을 못 받느냐? 왜 믿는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의 복을 못 받느냐? 하나님의 모든 기적과 이적을 체험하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되 귀로만 들었다는 얘기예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했는데 귀가 없어서 뭐 못 들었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를 믿으면 영생, 그 못 믿기 때문에 영생이 길을 못 가는 거예요. 교회 다니는 사람이 얼마나 귀중한 것입니까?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말씀하기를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렴이라. 풍성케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예수 믿어보세요. 만복의 복이 다 넘칩니다. 이것을 우리가 다 누리라고 그랬는데 어떻게 누리니까? 주님과 동행하는 길을 하면서 돈을 써야 즐겁고 주님과 동행하는 길을 가야 걸음도 가볍고 기쁘고 즐거운 것인데 엉뚱한 데로 가서 눈길을 돌리고 쾌락을 즐기니까 그것이 괴로움이 되고 불행으로 다가온다, 그런 뜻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신 것들 주 안에서 주님 손잡고 성령의 이끌림을 통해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돈을 쓰는 즐거움도 있고 돈을 버는 즐거움도 있고 살아가는 재미도 있고 기쁨이 하늘나라 소망까지 천국까지 이어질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